마지막으로 발걸음에 담은 곳은 용담호 자연생태습지공원입니다. 용담호 최상류에 자리한 이곳은 진안천에서 용담호로 흐르는 물을 맑게 정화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용담호가 틔어내는 새로운 생명의 장이기도 합니다. 걸음걸음 눈에 들어오는 장면이 다양해서 걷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오늘 하루 이 봄이 더디게 천천히 찾아오는 진안을 여유롭게 한번 거닐어 봤는데요. 이 봄이 너무 빨리 가서 아쉬우신 분들은요, 아름다운 봄이 가득한 진안으로 오시면 어떨까요?
삶에 쫓겨온 걸음을 느리게 천천히 그리고 잠시 멈춰 세울 수 있는 마음의 쉼표, 진안에서 찾았습니다. 지금까지 전주였습니다.